아, 얘들아, 심심해.
아,
뭘 잘해 우리
심심해.
나도
모임?
심심해
심심해.
이러고 있는데
죽겠어.
스트리트 댄스
여기서 뭐해?
심심하다고?
그만할래.
<laughs>
얘들아. 우리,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아, 숨바꼭질 할래? 아. <laughs>
숨바꼭질을 왜 해? 재밌냐?
왜 해?
왜?
빨리 스트릿
잼민이냐?
숨바꼭질 시시한가?
댄스 해주세요.
너무 시시하지.
그러면 우리 목숨 걸고 숨바꼭질 어때?
미쳤나봐.
뭐?
뭐라고?
목숨 걸고 숨바꼭질 가보자고! 얘들아, 숨바꼭질 하자!
이게 뭐야?
아, 이게 뭔데? 여기 어딘데?
내가 술래다! 사물이 돼서 숨는 거야. 발견당하면 나한테 죽는다. 아하하. 어, 저쪽에 뭐가 움직이네? 어?
뭐가 움직이나?
조명이 움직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언니 막혔죠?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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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풀어줄까? 풀어줄까? 풀어줄까?
항복, 항복, 항복.
항복? 오케이. 한 번만 살려준다.
응, 아니야.
오케이! 거기 있다 이 말이지.
이 동그라미 뭐임?
동그라미가 이제 너네 위치 가끔 알려주는 거야.
그니까. 아니야.
또이또이 2층 올라감! 또이또이 2층 올라감!
어쩔 건데?
진짜 약간 동네 골목 대장 같네.
어딨지? <laughs>
나는 야 동동해.
뭐야, 잉율 뭐임?
왜?
왜?
와, 어떻게 한 명도 못 잡지?
제발 수색자.
당신은 숨기기야.
나도 수색자 할래. 어, 됐다! 내가 술래야 이것들아.
나 완벽해.
와, 나 완벽해.
큰일 났네.
진짜 절대 못 찾음.
다른 친구들 어떻게 변신했나 볼까? 야, 뭐야, 그냥 배경이야. 아무것도 없어.
와, 와사비 개쩌는데? 킹도이 뭐임? 뭐 한 거임?
그치? 나 모르겠지?
잉율이가 총을 들고 찾고 있어요.
청왕이 살짝 움직여봐. 뭐야? 다시.
안 보여.
<laughs> 다시. 청왕이 말도 못한다. 청왕이 말도 못한다. 이라! 그 근처야! 이라!
아!
오,
왜 나라니!
오, 근데 살겠다, 살겠다.
와, 팀 오졌다.
오.
뒤졌다.
<laughs> 예!
나이스!
아,
내가 다 조사주마.
아, 넓고 쾌적하다. 나가서 동전 좀 먹고 돌아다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동전 쌓인 거 봐. 맛있겠다.
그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동전 먹고 오기 할까? 목숨 걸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
주먹!
2층에 지금 3명이 있네.
어!
야, 반악 졌으니까 빨리 나 돌아다녀. <laughs> 아, 봤다 봤다!
봤어?
<laughs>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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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 나.
어라?
<laughs>
<laughs>
이자가 도망가.
오!
자야.
아! 아! 어떻게 도망가!
응, 아니야.
아!
저거나.
아이, 나만 남았냐고, 왜? 나 수색자, 나 수색자.
나 수색자.
예!
오.
우리 코인 먹고 오기 내기 할 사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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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우리 가위바위보 또 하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찌!
나, 또.
너네 둘 다 나갔다 와. 나가서 동전 3개씩 먹고 오기.
와, 겁나.
응, 600개 먹었어, 지금. 아무도 몰라.
600개?
600개?
아무도 모르지?
어딨지?
나 긴장해가지고 말이 안 나와, 지금.
하! 어딨어?
진짜 큰일 났네.
어디게?
<laughs> 저기 나무가 움직인 것 같은데?
돌았나, 이게?
<laughs>
이 나무 탑 꼭대기에 동그라미가 있는 걸 봤지?
보자.
<laughs> 안돼!
와.
올라가, 올라가.
안돼! 오지마! 안돼!
다굴, 다굴.
다 같이 일로 오려고 있어! 오지마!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죽어버려, 또이또이. 네가 나무 밑동이 돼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냐?
아! 가만히 있을걸! 지나가요. 잘 숨어 있는 게 좋을 거야. 나한테 목숨을 구걸해 보시지. 어디 의자가 지나다니는 걸 봐볼까요? 의자가 여기서 울고 있는데. <laughs> 잉여라!
응?
울어?
도망다니면 되지?
울어?
응, 도망다니면 되지? 응, 못 쏘지?
응 맞죠? 응 맞죠?
응, 에임, 에임, 아유.
한 대 맞았죠? 응 맞았죠? 거기 있어? 2층에 화분이 많아 보인다.
어머, 마네킹이 움직여요.
<laughs> 마네킹 너무 싱그러워요.
예! <laughs> 화분 다 잡아라!
발견!
나 잘 숨었는데.
예!
청왕아, 어디 있어?
정영이는 어디 있을까 말을 해봐.
저기 개쩔었네.
어? 어디?
동그라미가 있잖아.
그쪽이야?
동그라미 땡.
이야! <laughs> 방금 뭐야? 청왕이 가슴 늘어났는 거?
동그라미 땡.
와, 이거 뭐야? 와! <laughs> 나 이번에 진짜 절대 안 들킬 자신 있어.
나 바낙이 보여.
진짜 나 있는 거 보면은 감탄할 거다.
바낙이 저기서 총을 쏘고 있어.
여기서 보인다는 거는
와.
바낙이 나에게 다가오고 있어.
이쪽에.
아, 바낙이 나 있던 데 왔다 갔어.
나 심장이 뛰고 있어.
나도.
나 멀어지고 있어, 바낙이랑.
뭐해?
아하?
바낙이랑 가까워지고 있어.
뭐해? 뭐해?
바닥이 날 쏘고 있어!
<laughs>
바닥이 날 쏘고 있어! 바닥이 날 쏘고 있어!
<laughs>
내가 2층 올라오면 뭐 어쩔 건데? 뭘 할 수 있는데?
바낙이 안 보여.
위에 하나 있다, 청아.
여기 동그라미가 있었는데 저기
바닥 뒤돌아봐! 바닥 뒤돌아봐!
아무도 안 숨고 그냥 <laughs> 술래잡기를 하다.
어, 좋은데?
피지컬.
그리고 수색자는 칼만 들어야 돼.
좋은데? 아, 나 수색자야.
움직여야 된다.
아, 씨.
어?
아, 마지막 조롱당하는 건 나인가? 야, 숨지 마라, 진짜.
움직이는 중.
온다. 이 자식들!
아하하.
덤벼, 엄마!
칼만 가지고 어떻게 할 거죠?
덤벼!
집단 따돌림.
인코스, 인코스.
칼만 가지고 어떻게 할 거죠?
아, 나와, 나와, 다 나와.
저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나도.
제자리에서 움직여.
안녕, 홍새.
너 자식 옥상에 올라가! 좋아.
또 올라온다.
어머, 또 이 헛발질한다.
또 올라가니?
올라와봐, 올라와봐.
아무도 없는데?
나도 이걸로 해야지.
아, 뭐하고 있니, 또이야?
야! 밑둥들! 밑둥 삼형제 이리 와!
와!
덤벼!
너무 무서워.
안녕!
옥상, 풀떼기.
<laughs>
야, 홍새 어디서 개 쪼잔하게 찔끔찔끔 움직이고 있나 한번 볼까? 어딨냐, 홍 움직여라.
코인 먹어, 코인 먹어.
여기 있다.
아, 저기 있다.
아.
여기 있네.
너무 미통 귀여워.
다 내가 죽었다!
아!
야!
아니, 이거 너무 느린데?
김도희 나못 탔어.
지나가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너네도 빨리 말해.
또이 바이.
바이바이.
오늘도 또이또이 놀아줘서 고마워. 또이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에 또 만나.
뿅.